초모 확인, 유기농 원재료 선택. 애플사이다 비네거 제대로 고르는 법. 당신의 건강을 위한 똑똑한 선택 꿀팁. 애플사이다 비네거를 고를 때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브랜드도 많고 종류도 다양해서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기준만 기억하면 좋은 제품을 쉽게 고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확인할 것은 바로 원재료입니다. 백 퍼센트 유기농 사과로 만든 제품을 찾으세요. 합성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모가 살아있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투명하지 않고 뿌연 침전물이 보인다면 효소와 유익균이 살아있는 증거죠. 초모가 살아있는 애플사이다 비네거는 건강에 훨씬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확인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더해 비정제, 비가열 표시도 놓치지 마세요. 정제되거나 가열된 제품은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벨을 꼼꼼히 읽는 습관이야말로 실패 없는 선택의 비법입니다. 혹시 맛이 너무 강하다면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이제 여러분도 애플사이다 비네거를 현명하게 고를 수 있겠죠? 두오모 애플사이다 비네거. 좋은 애사비의 훌륭한 예입니다.